예수님 주변에는 예수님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해서 단 하나의 오점이라도 밝혀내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들 투성이었습니다. 그러니 온갖 음모가 난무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복음 사명을 이루셔야만 했습니다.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악한 귀신 들린 자를 도와주셨습니다. 즉 그를 괴롭히던 귀신을 내쫓아 주신 것입니다. 아, 그러면 그 한 인생에 있어서는 진정으로 은인이 되시고 아, 말도 못할 큰 은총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마귀에게 한번 붙들리고 인생이 그 마귀의 종노릇하면 끝은 자살을 하거나 아니면 평생 동안 정상적으로 회복되지 못하고 그렇게 고통받다가 죽게 되는 것이 그 당연한 그런 영적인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미래적인 불안과 그 두려움과 멸망의 길에서 이 한 사람을 구원해 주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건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에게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귀한 일이고 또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야, 저 사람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기뻐해야 하는 것이 맞는 상황인데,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는 그 상황이 너무나도 불편했습니다. 항상 예수라는 자가 나가기만 하면 기적이 일어나고 귀신이 쫓겨나가니 그것을 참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도리어 조금만 생각을 전환하면 아, 병고침의 역사가 나타나고 귀신이 쫓아나가는 것을 보니 아, 저분은 메시아구나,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의 평안이 올 텐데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는 전제를 가지고 이 상황을 해석을 하고 자신들의 교만과 아집과 고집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상황에서 이 모든 것들을 살피다 보니까 하나님의 강하신 능력, 그분의 행하신 은혜의 현장을 보면서도 이들은 불편한 것이었습니다. 감사도 없고 기쁘지도 않고 도리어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한 사람의 인격을 구원하신 그 사건을 보면서도 이들은 예수님을 공격할 거리만 찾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들이 교만하고 무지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눈앞에 두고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님을 눈앞에 보고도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영적으로 맹인된 그들의 모습을 여지없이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권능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으니 예수님이 행하신 일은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자 중에 더러는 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곳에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예수님의 이 성령의 역사로 행하신 일들을 마귀 역사로 몰아세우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 이것은 귀신의 능력이다. 귀신의 왕의 큰 권능을 가지고 다른 귀신들을 제압하고 쫓아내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영적인 상황을 오도하고 예수님을 모욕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왜 이렇게 귀신의 역사를 하는 자로 몰아세우고 있는 것인가? 그렇게 해야 예수님을 죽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이런 표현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십팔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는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촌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즉 하나님께서 다 즉결 그들을 심판하라고 말씀하셨고 다 내쫓아버리고 필요하면 다 죽이라고 명하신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이렇게 귀신의 숭배자처럼, 귀신을 쫓는 자처럼 말하면 예수님을 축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행한 일들을 다 부정하고 그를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귀신의 역사다. 귀신의 왕의 그 힘을 빌어서 지금 이런 일들을 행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면 이 문제는 쉽게 정리가 된다고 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악한 행동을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행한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 성경에서 예수님은 성령 모독죄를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심각한 죄를 저질렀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은 그들에 대해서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그들이 누구를 모독했다는 겁니까? 성령을 모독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셔서 귀신을 제압하고 쫓아내버리는 것인데, 이 성령의 역사를 귀신의 왕의 역사로 그렇게 이들은 모독하는 일을 행한 것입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용서함을 받지 못하리라. 아주 준엄하고도 두려운 말씀을 예수님께서 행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건 큰 경고지요. 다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마귀의 역사라고 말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영적인 세계에 무지한 그들에게 영적인 상황을 설명해 줍니다. 사탄은 스스로 분쟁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귀신의 왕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있을 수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귀신끼리 서로 분쟁하여서 분열되고 흩어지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성경 말씀의 세계관은 하나님의 나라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귀신의 역사가 이 땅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귀신끼리 다투고 싸우고 분열하고 그런 내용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사탄의 그 강력한 영적인 권세 아래서 그의 졸개들이 얼마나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성도들 대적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막아서고 있는 것이 이 귀신의 역사들이지, 그들이 분쟁하고 분열해서 어떤 문제가 생긴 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또한 예수님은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실제적인 상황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는 그러하고 또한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 귀신을 쫓는 일을 하는 유대인들이 있는데 그들의 모습을 너희는 그럼 무엇이라 말하겠느냐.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유대인 중에서 귀신을 쫓는 자들이 있다고 성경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귀신 들린 자를 축사 사역하는 일을 행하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바울이 믿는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시도를 하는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고 그들이 바로 서기관들이 아니겠습니까? 같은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이들도 다 귀신의 역사를 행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공격하다 보니까 도리어 자신의 민족과 자기와 함께한 동족들을 귀신의 역사를 행하는 자로 몰아세우는 꼴이 되어버린 것이죠. 예수님은 그것을 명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십 절에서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셨지요. 그 안에 들어가 한 심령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그를 제압하고 있는 귀신을 더 강하신 성령께서 제압하시고 무장해제시켜버리고 쫓아내버리시고 한 영혼의 인생 가운데 들어와 좌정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음을 예수님은 확언하시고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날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역사하는 것을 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앞에 가까이 왔음을 그리고 곧 그 권능의 나라가 임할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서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 나라가 임박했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이 이미 이 땅 가운데 나타나 역사하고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가 되시고 메시아가 되심을 증거하고 나타내는 것, 그것이 귀신 들린 자에게 나타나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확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불이 나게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은 모든 마귀를 제압하고 쫓아내는 강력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능력 앞에 벌벌 떨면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 바리새인들과 같이, 서기관들과 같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인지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 시대 가운데 나타나고 있고 복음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지하여서 그것을 하나님의 역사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나 역사하고 있고 곧 완성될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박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곧 완성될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들어와 역사하고 계시구나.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 때를, 역사를, 마지막 완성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구나. 이 상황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십삼 절에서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하는 것입니까? 너희는 내 편에 서야 한다. 이렇게 무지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훼방하고 모독하는 자의 편에 서지 말고, 나를 반대하는 자의 편에 서지 말고 나와 함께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분명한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오늘날 세상의 많은 사람들 자기의 생각과 고집을 따라 바리새인의 길로 가지만 사랑하는 성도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확신하고 우리가 서 있어야 할 곳은 예수님 편임을 확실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선택의 여지가 있고 우리는 수많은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결단하고 나아가지만 이제 곧 주님의 나라가 임박했음을 깨닫고 주님의 권능이 이 땅 가운데도 지금 역사하고 계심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편에 서 있어야 하는가, 하나님, 우리는 죽을 때까지 예수님 편에 서겠습니다. 예수님의 역사를 훼방하고 방해하고 부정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 역사하는 성령의 역사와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는 복음의 역사, 그리고 곧 임박한 주님의 나라 바라보면서 끝까지 예수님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우리의 심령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도 오늘날 이 성령의 역사를 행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영광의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중간지대는 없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편에 서서 마귀의 역사를 하든지, 예수님의 편에 서서 성령의 역사를 하든지, 우리가 항상 예수님의 편에 서서 성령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